부하, 부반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강한 투자를 추구하는 경제적 자유인 부반입니다. 부에반하다. 최근에 가상화폐, 비트코인, 블록체인, 채굴, 거래소 뭐 이런 단어들이 굉장히 자주 들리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풍부한 유동성이 부동산, 주식으로 많이 흘러가다가 더 이상 투자할 데가 없어서 가상화폐, 비트코인 쪽으로 투자가 많이 몰리는 것 같습니다. 저도 관심이 많아서 어떻게 투자를 할지, 또 블록체인은 뭔지, 또 채굴이라는 거는 어떻게 하는 건지 굉장히 궁금해서 알아봤는데요. 그 알아보다가 엔톤이라고 하는 코인 채굴을 할 수 있는 어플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바로 Nextplay라고 하는 어플인데요. 오늘은 Nextplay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이 비트코인, 블록체인 이런 용어들이 좀 아직 생소하기 때문에 개념부터 배우고 가겠습니다. 블록체인은 암호화 아이티 기술입니다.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금융에 적용할 수 있다는 걸 목적으로 만들어진 첫 가상화폐입니다. 그럼 채굴은 뭐냐? 가상화폐를 컴퓨터를 이용해서 얻어내는 것을 채굴이라고 합니다. 이 채굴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슈퍼컴퓨터를 여러 대 두고 굴리는 방법이 있고, 또 최근에는 이용자들의 접근성을 개선시킨 휴대폰 어플을 통해서 간단하게 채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Nextplay라고 하는 채굴 어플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휴대전화로 채굴해서 얻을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무료로 채굴이라는 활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엔톤이라고 하는 가상화폐를 얻고, 이 가상화폐를 현금으로 환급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 투자 대비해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채굴 방식입니다. 핸드폰에 어플을 깔고 하루에 한 번 클릭을 하면 이십사 시간 동안 채굴을 하게 됩니다.
채굴하는 동안 어플을 켤 필요도 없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도 거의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현재 엔톤의 가치는 일 엔톤은 미국 달러로 십 달러 가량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올리고 있는 시점에서는 조금 더 떨어진 팔 달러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Nextplay는 엔톤이라는 코인을 채굴, 획득할 수가 있고 지갑의 기능도 하는 어플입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마다 채굴 버튼을 누르면 간편하게 채굴이 가능합니다. 채굴량에 따라서 채굴 레벨이 나뉘어져 있는데 채굴량을 늘리려면 T 해시를 통해서 늘릴 수가 있고, 이는 쿠폰이나 구매나 추천인 등록 등을 통해서 T 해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Nextplay는 지갑에는 엔톤 외에도 다른 코인도 보관이 가능하고 환전, 구입도 가능합니다. Nextplay 앱은 블록체인 네트워크 기술로 완벽한 보안 장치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Nextplay는 staking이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일정 기간 동안 일정량의 엔톤을 홀딩시키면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설치하는 방법은 제가 아래쪽에 있는 상세 페이지에 유알엘을 남겨드리겠습니다. T 해시를 늘리면 늘릴수록 채굴량을 더 많이 늘릴 수가 있는데, 한 가지 방법으로는 추천인 코드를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 명당 영 점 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안드로이드 사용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Nextplay를 이용해본 후기로는 정말 어플 설치하고 버튼 하나만 누르면 하루 종일 채굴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게 채굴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레벨이 낮기 때문에 채굴량이 적다. 근데 레벨을 조금씩 늘려나가면 채굴량도 그만큼 많아지고 채굴이 많이 되면 나중에 현금으로 환급도 가능한데, 이 엔톤이라고 하는 코인이 가치가 꾸준하게 상승을 하게 되면 그만큼 내가 가지고 있는 엔톤 양에 따라서 가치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어, 기대가 되었고 설레기도 했습니다. 꾸준히 한번 사용을 해보고 채굴량을 많이 늘려서 엔톤을 많이 모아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페이지에 제 추천 코드를 입력해 놓을 테니까 어플 설치하는 분들은 꼭 제 추천인 코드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부하.